2013년 투표를 통해 대한축구협회 회장 자리에 오른 정몽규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역사상 최악의 감독으로 불리는 울리 슈틸리케의 경질을 막기 위해 끝까지 노력한 경력이 있으며 자신과 같은 고려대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아직 감독으로서 준비가 되지 않은 축구스타 홍명보를 무리하게 감독으로 선임했다가 파국을 맞게 한 장본인입니다. 여기에 이번에 터진 클린스만 감독 사건까지 한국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만한 삽질을 여러 번이나 남기고서도 정몽규는 여전히 회장 자리에서 물러나기는커녕 재임 도전 의지까지 은근히 내비치며 축구협회 회장 자리에 엄청난 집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려 현대 재벌가의 외동아들인 그가 어째서 이토록 축구에 집착하는 것일까요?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6일 축구협회장 정몽규가 클린스만 감독 선임이 벤투 감독 선임과 똑같은 프로세스로 진행했다고 밝힌 가운데 클린스만 감독이 한 달 전 독일의 대중 매체인 슈피겔과 한 인터뷰 기사가 재조명되며 정몽규 회장의 발언이 거짓말이 아니냐는 비판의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해당 기사에는 클린스만이 자신이 정몽규 회장에게 농담으로 감독을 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진짜 감독이 되어 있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시민단체들은 정몽규를 서울경찰청에 고발하기에 이르렀고 이에 종로경찰서는 사건 검토에 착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몽규는 사퇴를 하기는커녕 입을 꾹 닫은 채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있고 최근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이에 대한 질문에 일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정몽규의 재임 도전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쯤 되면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지실 겁니다. 정몽규는 무려 현직 HDC 회장이면서 전 현대자동차 회장이었던 정세영 씨의 외동아들로 무려 34세의 나이에 현대자동차 회장직을 물려받은 경력도 있습니다. 정몽규는 살면서 누릴 수 있는 건 모두 누리면서 살아왔으며 지금도 감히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자리에 있는 사람인데 어째서 이렇게까지 한국축구협회 회장 자리에 집착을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정몽규의 과거로 돌아가 보아야 합니다. 1962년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의 동생인 정세영 씨의 외동아들로 태어난 정몽규는 재벌가 집안의 아들들이 대부분 그렇듯 아버지의 뒤를 따라 1996년 고작 34살의 나이에 현대자동차 회장직을 물려받게 됩니다. 그러나 현대자동차 회장직에 앉은 지 단 3년 만인 1999년 3월 정몽규는 강제로 현대자동차 회장에서 물러나게 되는데요. 이는 당시 현대그룹의 최고 권력자였던 정주영 회장의 뜻으로 정주영 회장의 장남인 정몽구 씨에게 현대자동차를 물려주기 위해 강제로 회장 자리를 뺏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결국 정몽규는 현대그룹의 본체라고도 할 수 있는 현대자동차를 뺏긴 뒤 불행하게도 HDC 현대산업개발의 회장으로 좌천되게 됩니다. 현대자동차 회장직을 빼앗긴 후부터 정몽규의 축구에 대한 집착은 본격적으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 당시 대우그룹이 IMF로 인해 K리그의 명문이었던 부산 대우 로얄즈를 내놓았는데 이에 정몽규는 롯데와 CJ를 따돌리고 축구단을 인수하게 됩니다. 이때 생긴 팀이 바로 지금 K리그 2부 리그에 속해 있는 부산 아이파크의 전신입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에도 정몽규는 팀을 인수하기만 했지 정작 구단에 전혀 투자를 하지 않아 선수 영입은 전무한 수준이었고 감독 역시 지금처럼 단지 외국 명문 구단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영입하는 등 축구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며 당시 K리그 우승권 팀이었던 부산은 꼴찌나 면하면 다행인 하위권 팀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부산의 재앙이 불어 닥친 와중에 정몽규는 인터뷰에서 아직까지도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 속에 그 발언을 내뱉게 되는데요. 그 발언이란 부산에 스타 선수가 없다는 지적이 많은데 유명 선수가 많아야 스타 구단인가? 매 경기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이 스타 선수들이다 라는 꼰대 같은 발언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힘은 대단했고 그렇게 K리그에서도 죽만 쓰던 정몽규는 2013년 뜬금없이 대한축구협회 회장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당연히 정몽규가 축구협회 회장이 되고 나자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버린 부산 아이파크는 곧바로 2부 리그로 강등을 당해버렸죠. 이렇게 되자 정몽규는 그의 전설적인 두 번째 어록을 또 다시 인터뷰에서 밝히게 되는데요. 그 어록이란 바로 K리그 타 구단은 현대산업개발보다 5에서 20배는 큰 대기업이다. 이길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말은 궤변일 수밖에 없는 게 당장 일부 리그에서는 인천 유나이티드와 강원FC만 해도 기업이 운영하는 팀이 아닌 연고지의 시민들이 자금을 모아 창설한 시민 구단이며 인터뷰 당시에는 대전FC 역시 시민 구단이었습니다. 정몽규의 HDC 현대산업개발보다 큰 대기업은 잘 쳐줘봐야 현대자동차를 모체로 하는 전북 현대모터스나 GS그룹을 모체로 하는 FC 서울 정도였죠. 이유가 어찌됐든 부산 아이파크를 내다버린 정몽규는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되어 엄청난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고려대 출신인 정몽규는 수많은 축구 전문가들의 반대와 논란에도 불구하고 단지 고려대라는 이유만으로 축알못들을 측근으로 기용하기 시작하는데요. 그중 한 명이 그 유명한 조중현으로 조중현은 2012년까지 축구협회 법인 카드로 약 1억 1천만 원 가량을 사적 용도로 무분별하게 사용하여 벌금형을 선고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아직 감독으로서 준비가 되지 않은 홍명보를 고려대라는 이유만으로 강제로 감독에 선임하여 2014 브라질 월드컵은 대차게 말아먹거나 2017년 5월 피파 평의회 위원으로 당선되기 위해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가장 최악의 감독이었던 울리 슈틸리케 감독의 경질을 막으려 노력하거나 승부조작범들을 독단으로 사면시켜버리는 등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 큰 한 획을 그었습니다. 이처럼 제대로 된 축구 전문가로서의 모습은 전혀 보여주지 못한 상태에서 투자와 노력도 없이 오로지 요행만으로 2023 아시안컵 개최를 노렸으나 당연히 실패했고 결국 2023년 2월 피파 평의원 선거에서는 결국 낙선하고 말았죠. 그 이후에도 축구협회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꼬리 자르기로 아랫사람만 전부 다 내치면서 자기 자신은 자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 상황이 계속 유지되어 이번 클린스만 사태까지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정몽규는 지난 2022년 1월에 있었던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가 일파만파로 퍼지게 되며 엄청난 비난을 받고 결국 현대산업개발 회장직에서도 사퇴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상황이었기에 현재 AFC 부회장으로서 회장 자리를 노리고 있는 정몽규는 더욱 그 자리에 집착이 생겼을 것이고 이런 정몽규에게 있어 감독으로서 커리어는 최악 중에 최악이지만 비즈니스 수완은 뛰어나 인맥이 상당했던 클린스만은 아주 매력적인 카드로 보였을 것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설대로라면 국내의 수많은 축구인들이 그토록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째서 정몽규가 클린스만 선임을 독단적으로 밀어붙였는지 설명이 가능합니다.
이유가 어찌됐건 정몽규가 밀어붙였던 클린스만 체제는 당연히 모두가 예견했듯 최악의 결말을 맞이하고 말았고 죄 없는 손흥민 선수는 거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제대회에서 4위라는 초라한 성적과 손가락 골절이라는 뼈 아픈 상처만을 가지고 토트넘으로 돌아가야만 했죠. 사실 이런 상황은 이미 정몽규가 회장이 된 10년 전부터 반복되고 있었으며 이번 클린스만 사태가 터진 것은 그동안 곪을 대로 곪은 졸속 행정이 드디어 수면 위로 드러났을 뿐입니다. 앞서 저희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튀르키예의 축구 전문가 온더 유르트 하벤 코치가 말했듯이 대한민국은 같은 동아시아인 중국이나 일본은 감히 흉내도 낼 수 없는 좋은 선수 풀이 있습니다. 온더 코치가 말했듯 이 선수들이 모두 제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는 물론 협회장까지의 제대로 된 지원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이 2002년에 달성했던 4강 신화를 넘어 그 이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한국 축구를 병들게 하고 있는 원인이 반드시 제거되어야만 할 것입니다.